안녕하세요. 아리랑 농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오일이네요. 저 일 차로 뿌린 무 이렇게 성장하고 있네요. 이쪽도 같이 똑같이 심었지만은 조금 다르죠. 이쪽에가 거름이, 거름기가 덜하나 뭐 그런 성장이 조금 부실하네요. 여기는 이렇게 튼튼한데 같은 시기에 똑같이 뿌렸는데 이쪽은 튼튼하고 저쪽은 부실하고 그럽니다. 똑같은 날 똑같이 뿌려도 똑같은 거름을 해도 그럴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쪽, 이쪽 성장이 좋은 쪽이 거름기가 많았나 봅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벌레 습격도 당했답니다. 그러나 제가 칠 년 농사 해보니까 이런 것들도 어떤 거는 살아나요. 성장점을, 성장점을, 성장점이 상하지 않는 이상은, 성장점이 살아있는 이상은 다시 살아난답니다. 조금 뭐 무가 작거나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도 가능성이 있답니다. 단 성장점이 살아있다, 있어야 된다는 거. 음, 이렇게 일 차 뿌린 것이 이쪽에는 부실하네요. 위쪽 길은. 그리고 이 차, 여기가 이 차 뿌린 거랍니다. 이 차 때 뿌린 거. 이렇게 풀은 여름, 이렇게 가을에는 그렇게 폭풍 성장을 안 하기 때문에 살짝 놔둬도 된답니다. 칠 년을 농사하다 보니까 깨가 생겨서 여기 풀을 그렇게 많이 잡지를 않아요. 꼭 깨끗하게. 이거 무가 이렇게, 이렇게 성장을 해버리면 풀이 무를 이기지 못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만 큰 것들만 너무 어렸을 때 뽑아주면 무가 같이 뽑아 올리니까 꼭 뭐 풀 뽑는다고 먼저 뽑지 않아도 됩니다. 무가 조금 컸을 때 뽑는 게 훨씬 좋답니다. 이렇게 무가 났는데 저는 이렇게 무를 띄엄띄엄 나오게 합니다. 그래도 이게 무가 이렇게 크잖아요. 세 개면 이거 다시 뽑아내야 돼요. 무가 이, 얘하고 얘하고 크려면 이 하나를 뽑아서 먼저 먹어야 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씨도 한 봉지 사면 뭐 이 년에 걸쳐서 쓴다든지 그렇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올해는 네, 하나, 둘, 셋, 네, 네 줄을 뿌렸기 때문에 한 봉지 사용했어요.
작년 같은 경우는 한 봉지 반만, 아니 반 봉지만 했답니다. 그렇게 땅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씩, 그리고 혼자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조금씩. 무는 많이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무 말랭이, 올해 제가 무를 네 줄 했던 것은 무 만-, 말랭이 만들려고 네 줄을 했답니다. 이 차 보여드렸고요. 여기가 한랭사 덮어놨죠. 또 여기가 삼 차랍니다. 여기가 삼 차 무씨 뿌린 곳이에요. 어렸을 때는 벌레가 이 목을 여기를 따버리면, 이 목을 따버리면 여기는 영원히 죽는 거기 때문에 어렸을 때 이렇게 쳐줘야 된답니다. 조금 성장한 뒤에는, 저렇게 성장한 뒤에는 벌레가 조금 먹어도, 잎을 좀 먹어도 충분히 청벌레 같은 것들이 잎을 먹어도 살아날 수가 있으니까 또 한랭사를 어린 것들을 옮겨 주었고요. 이것이 오 차, 일 차, 아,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게 제가 무 사 차 뿌린 겁니다. 지금 나고 있죠? 음, 이게 속아내지 않으려고 띄엄띄엄 띄엄띄엄 속, 속는 것도 일이거든요. 띄엄띄엄. 무씨도 좀 비싸요. 무씨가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일 차, 어, 일 차를 이렇게 쉽게 다음에는 일 차 한 줄, 이 차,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쓰면 돼요. 여기는 그렇게 심어야 되겠어요. 구분하기 쉽게. 풀은 대충 이렇게 발로 쓱쓱 해놓으면 풀을 이기니까 괜찮아요. 봄동 씨를 뿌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 이, 이거를로 이렇게 밀면서 여기 언덕을 만들어줘요. 여기 두덕을 만들어줘야지 여기가 낮음으로써 저기가 낮음으로써 비가 올 때 물이 저렇게 흘러갈 수 있게끔 꼭 언덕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물고랑을 네 개. 그리고 봄동을 뿌리고 이걸로 살짝 살짝 봄동 뿌린 뒤에 흩어 뿌리게 합니다. 저는 고를 하지 않아요. 흩어 뿌리게 해서 이렇게 살짝 덮어주면 됩니다. 모든 씨앗은 그 씨앗 크기만큼, 크기만큼 덮어주면 된답니다. 너무 예, 봄동 씨앗이 이게 보이실래요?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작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덮어주면 발화율이 낮아요. 힘들고 발화도 늦고 그렇기 때문에 살짝 살짝 뿌려주면 됩니다. 살짝 덮어줘야 됩니다. 봄동이 겨울에는 이게 저는 이, 여, 여기서 뭐야 노루가 있어요. 저희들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산 주위에가 위로는 산, 앞으로는 아파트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가 노루가 있어서 노루가 이게 봄동을 와서 여러 번 제가 노루에 칠 년 텃밭을 하다 보니까 노루들이 내려와서 제 봄동을, 맛있는 봄동을 먼저 시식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이게 뿌려놓고 봄동이 나잖아요. 어렸을 때는 안 먹어요. 노루가. 이놈 노루가 어렸을 때는 안 먹지만은 조금 크면 내년 봄에 정말 맛있을 때 노루도 맛있는 걸 안답니다. 제일 맛있을 때 와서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쯤 여기를 이렇게 한랭사가 아닌, 한랭사도 덮지만은 한랭사가 아닌 비닐로 덮어 놓을 겁니다. 노루 퇴치는 한랭사만이라도 덮어놔도 노루가 못 먹어요. 그러면 이게 한랭사를 덮어놓고 비닐을 쳐서 겨울에도 조금 먹을 수 있게끔 제가 상추를 여기까지, 저는 이게 봄동을 땅이 부족하기 때문에 봄동 한 봉지 사서 이 년에 걸쳐서 한 반씩 반씩 올해 반, 내년 반 이렇게 반씩 나눠서 봄동을 심습니다. 그러면 씨앗값도 절약이 되겠죠. 여기까지 뿌리고 저기는 상추를 몇 개 심어 볼까 해요. 아, 이렇게 봄동을 예쁘게 가지런히, 이게 땅 파기는 이렇게 봄 정말 수월했어요. 저, 저 무는 우리 아들이 파줬잖아요. 아들 찬스를 썼는데 여기는 제가 팠는데 땅을 팔 때는 비온 뒤에, 꼭 비온 뒤에 하면 노동력이 절반을 줄어져요. 절반을. 비가 오지 않을 때 땅을 파면 엄청 힘들어요. 팔 수가 없어요. 어제 조금 해놔서 수월하게 봄동을 심었답니다.
사월 이일 날 산 이로하, 이로하 올해 산 거 이거 꽃대를 잘라버리려고 했는데 이게 늦게까지 밭에 오면 이게 수국이 있으면 예쁘잖아요. 보고 싶어서 그냥 놔뒀답니다. 뭐 그렇게 막 이렇게 이거를 많이 키워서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꽃도 늦게까지 볼 수 있으니까 좋네요. 조금 늦더라도 올해 이렇게 꽃을 보고 있답니다. 이로하 이름도 불러줘야 되고요. 아직 이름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몰라서 이로하 꽃이 이런지 저런지도 모르겠어요. 조금 이게 수국은 자기가 청년이 된 시기에 자기의 고유의 색을 내거나 고유의 그 화형을 만든다고 하네요. 지금 이게 자기의 고유의 꽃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안 필 수도 있어요. 제가 본 거는 참 예뻤었던 것 같은데 이런 게 아닌 것 같긴 하는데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외줄로 이렇게 제가 자르지 않았기 때문에 꽃을 보려고 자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있는 것 같아요. 댄싱 투도숑도 보여드릴게요. 그때 예쁘게 찍었던 댄싱 투도숑 자르라고 했지만은 겨울까지 내년까지 두고 보려고 놔두고 있습니다. 이것도 자르지를 않아서 이게 예쁘게 이거를 잘라줬으면 예쁘게 풍성하게 막 우거졌을 텐데 안 잘라줬기 때문에 막 옆에서 가지가 세 가지가 이렇게 나고 있어요. 여기 아래랑 어, 다 세 가지가 옆에 다 나고 있죠. 이런 데서 꽃눈이 형성이 됐, 되겠습니다. 댄싱 투 더 숑. 아, 이게 바람이 산들산들하니 정말 시원하네요. 이제 저 본 가을이 본격적으로 청고마비의 계절 가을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시원하고 밭일하기도 너무 좋아요. 상쾌하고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도 제 기운을 받아서 이 기운이 너무 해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달됐을 것 같아요. 행복하고 재미있게 하루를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